저는 지금 이걸 이용하고 있는데 얘 혼자 여기. 맛이 어때? 드셔봐.
마세요, 밤인데.
One, two, three, four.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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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칙, 벌칙! 네, 저희 꿀배덕배는 공항에 와 있고요. 이제 저희 꿀배덕배 어머니께서 면세점에 가셔가지고 저희는 힘들어서 쉬고 있어요. 아이. 이 위에 누르는 거 아니야?
안 올려주는데?
안 됐어. 아이. 아이. 우리는 걸렸나요? 안 걸렸나요?
아, 못 걸렸습니다. 저 옷을 좀 갈아입어요.
오! 예전에 제가 입던 거거든요. 바지는 왜 그렇게 하고 다니시는 거예요?
아, 저 이거
<laughs> 지금 저러고 있어. 더워가지고. 저는 지금 이걸 이용하고 있는데 이거 혼자 여기. 저희는 지금 택시를 타러 왔고요. 보시면 택시를 이제 타고 있는 걸 볼 수 있고요. 우와, 대만의 거리입니다.
아, 더워. 저번에 대만 갔던 거보다 훨씬 더워요.
아, 진짜 좀 어, 어떤 느낌이냐면 한국에 이제 오월인데 유월로 넘어가는 날씨라고 해야 되나? 지금 이십팔 도거든요?
어디로 가야 되지? 길을 여기서 건너야 되나 본데?
우와.
천천리 가려면?
이게 편의점인데 너무 예쁘게 생겼죠?
그러니까 살리우, 살리우.
네.
티키 티키.
저희 이제 뭐 먹으러 가죠? 저희는 이제 짜장밥 같은 거랑 이제 당면국수 같은 걸 먹으러 갑니다.
맛있겠다. 저 진짜 기대되거든요. 근데 자리가 없어.
기다리면 돼.
우와.
저희 주문을 하고 있고요. 기대돼요?
메뉴 해?
모르는 분과 함께 합석을 했는데요. 여긴 합석하는 게 문화라고 합니다.
굴이, 굴을 한 번도 안 먹어봤는데.
내 느낌이 맛있을 것 같아. 자, 우선은 이게 짜장 덮밥처럼 생긴,
왜 취두부같이 생겼지? 나 얘 왜 이렇게 취두부처럼.
이제 이거는 굴전이라는 거고, 이건 밥 두 개 시키셨고, 요거는 무튀김?
튀김?
몰라?
이거 무슨 쪄놓은 것 같아.
어, 몰라. 아무튼 그런 거야.
양념에 쪄놓은 거.
어. 네, 그런 거야. 배터리가 이제 진짜 많이 없어. 저희는 이제 행정, 행복당 버블티를 먹을 거고요. 저는 이제 저거를 한 개 달라고 말을 할 거예요.
Which is the traditional fried chicken. It's been
와, 여기가 이제 펄을 만드는 데네. 펄을 생산해내네. 저거는 뭘까요?
世界ナンバーワンタピオカミルクブランド、幸福堂。毎日新鮮なタピオカを手作り。台湾限定品はいかがですか？
오.
Originated from Taiwan, the world's first brown sugar boba rolled from tea development during World War.
돈이 있어.
Now tea development insist on making fresh boba every day.
뭐야? 오. 십!
You also have the must eat when you're visiting Taiwan.
뭐야? 아, 우리 십 돌려받았어. 맛이 어때? 맛있어?
이게 알이 크니까 진짜 맛있다. 고소하고.
너무 맛있지?
You also have the must eat when you're visiting Taiwan, which is the traditional fried.
진짜 너무 맛있다.
오, 대박.
하나, 둘,
재미없지가 않아.
안녕하세요.
Oh my god, so cute.
언니 이거 어때?
별로야.
만 원이면 너무 저렴한데?
우와.
이거 너무 예쁘다, 이런 거.
여기서는 일 층을 한눈에 내려다볼 수 있다는 게 장점인 것 같습니다. 여기서 취두부 냄새나.
근데 느낌 좋다 언니.
어, 있어!
어, 금귤.
말하자마자 찾았어. 저희는 이 금귤 주스 소자를 두 개 먹을 겁니다. 어, 저번에 대만 왔을 때 제일 맛있었던 게 금귤 주스여서 금귤 주스를 꼭 먹고 싶었어요.
먹어볼래?
어때? 그냥, 그냥 소시지 맛이야?
이거 선지인가? 응. 응.
응, 거 같아. 아? 한 입만 더 줘. 음! 맛있어! 우와, 젤리 천국.
응. 이거 맛있어, 이거 맛있어. 이거 진짜 맛있어. 엄마 이거 준 건데 이거 진짜 맛있어요.
이거를 여기서 주셨어요. 그니까. 우와, 주스 팔아, 주스.
주스 먹었잖아.
맞아. 누가?
야, 이거 불고기 아니야?
몰라?
엄마 세로로 찍어야 돼.
아, 谢谢.
One, two, three, four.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진천미에 왔고요. 이 진천미에서 유명한 요리를 봤는데요. 너무 맛있겠죠? 이제 엄마의 맥주, 저희 콜라, 이 빵, 그리고 와우. 와, 진짜 겁나 오래 기다렸네.
이거 이렇게 힘들었게 이거 찍어.
우!
와우. 이게 두부?
언니, 우리 동영상 안 와, 너무 부드러워서 다
맛있다고 할 수가 없어.
어, 또 나왔어. 엄마가 먹고 싶어 하던 거. 자, 먹어봐. 어때? 네 스타일이야?
너무 부드럽다.
너무 부드러워?
우육면이 먹고 싶. 우육.
혜원이도 먹어, 언니.
오.
혜원이 고기는 왜 하나도 안 가져가?
맛있지? 와! 아, 너무 맛있는데?
내가 올려줄게.
아, 감사합니다. 딸기 따뜻해. 구상 마감했어.
오.
여보처럼.
오늘은 대만에서 일 일차 버텨봤고요. 이제 내일 이 일차 때는 목욕탕을 갈 겁니다.
목욕탕까지 찍어요?
네?
응, 찍지 마.
네, 그러면 꿀배덕배는 예쁜 곳으로, 좋은 곳으로 여러분을 위해 떠날게요.
멋진 곳으로.
안녕!